자, 오늘 의자를 활용한 전신 근력 홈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운동이 아예 처음인 분들 또는 시니어 분들, 아니면은 체력이나 근력이 너무 약하고 또 이렇게 관절 건강이 좀 염려되시는 분들에게 좀 적합한 저강도의 근력 운동입니다. 자, 지금부터 10분 함께 시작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운동은 제자리 걷기입니다. 제자리 걷기. 자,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제자리에서 힘차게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걸어주세요. 자, 척추는 계속 길게 유지하고, 자, 갈 수 있는 만큼 무릎을 높게 들어 올리면서 가볍게 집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시면 고관절, 코어, 그리고 어깨까지 동시에 다 운동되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효과적인 전신 운동입니다. 자, 동작 내내 정확하게 자세를 유지하시고 살짝 휴식. 자, 살짝 휴식을 취한 다음에 자, 다시 한 번 더 다른 동작을 들어가 볼 건데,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다리를 양옆으로 벌리면서 만세 벌려주는 거예요. 집에서 운동을 하실 때는 갑자기 막 무리한 숨찬 이런 근력 운동보다는 아주 가벼운 동작으로 몸의 기능을 좀 활성화시켜주고 이렇게 무리하지 않게 운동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와 팔을 동시에 이용하면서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다시 제자리 걷기를 한번 더 해볼 텐데요. 이번에는 아까보다 좀 더 팔다리를 힘차게 들어 올리면서 한번 가볼게요. 큰 걸음으로. 그렇죠. 이렇게 몸을 움직이다 보면 처음에는 살짝 몸이 되려 무겁지만 이제 몸이 풀리면서 관절도 부드러워지고 땀도 살살 나고 되려 가벼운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처음에는 동작을 너무 급하게 무리하게 시작하지 마시고 서서히 몸을 예열하면서 운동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일러드리는 요 템포에 맞춰 가지고 운동을 하시면 제법 운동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운동 사이드 스텝 다시 갈게요. 이렇게 아까보다 팔을 쭉쭉 머리 위로 더 뻗어 주시고요. 다리도 더 많이, 더 많이 벌려주세요.
운동이 집에서 운동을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복잡하고 너무 힘들고 엄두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했을 때 살짝 만만한 느낌이 들어야지 지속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이제 몸이 어느 정도 풀렸다면 하체 운동을 할 거예요. 스쿼트. 자, 발로 지면 누르고 살짝 앉았다 일어나는 거예요. 자, 복부에 힘을 주고, 자, 엉덩이에 의자가 딱 닿으면 힘있게 일어나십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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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죠. 쭉, 쭉. 제일 중요한 건 양발로 땅바닥을 밀면서 힘있게 일어나시는 거예요. 등 근육 운동 한번 해볼게요. 깍지를 껴서 등을 둥글게, 다시 등을 뒤쪽으로 꽉 접어주시고, 등을 둥글게, 다시 등을 뒤쪽으로 꽉 접어주시고. 상체 근육이 평소에 이렇게 의식적으로 쓰지 않으면 굳어져서 어깨나 목, 팔꿈치 이런 데 문제를 만들 수 있거든요. 상체 근육 같은 경우에는 무리한 근력 운동보다는 이렇게 근육을 깨우는 느낌으로 가볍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하체 운동을 할 텐데요. 아까 전에 했던 동작보다 살짝 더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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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 스쿼트를 하실 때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엉덩이 뒤에 의자가 있잖아요. 살짝 상체가 앞으로 숙여져도 괜찮습니다. 이게 너무 상체를 세우려다 보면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하체보다는 허리가 묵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깊이로 앉았다 일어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등 운동 들어가 볼게요. 각시 껴고 등 둥글게, 다시 뒤쪽으로 꽉 접어주시고 등 둥글게.
등 뒤에 있는 날개뼈가 이렇게 서로 벌어지고 뒤쪽으로 꽉 모이고 벌어지고 모이고 이렇게 하시면 굽은 등 펴는 데도 좋고요. 그리고 적당하게 적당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움직여 주시면 등의 근육도 잘 생기실 거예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뻗는 측면 엉덩이 운동을 할 텐데요. 의자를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코어랑 디딤발에 힘을 딱 주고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면 측면 엉덩이, 지금 저는 오른쪽이죠. 엉덩이가 약간 빡빡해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항상 동작 내내 축을 잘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앞으로 와서 반대쪽 엉덩이는 조금 이따 할 겁니다. 이번에 어깨 운동, 주먹 꽉 쥐고 하나씩 만세, 만세, 만세. 주먹을 꽉 쥔 채 이렇게 팔을 이렇게 머리 위로 펀치, 주먹질하듯이 뻗어주시면 팔과 손목 그리고 어깨 힘이 동시에 좋아집니다. 뻗고 내리고. 보기에는 사실 되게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 운동 안 하신 분들이 제대로 집중해서 이 동작 따라 하시면 그래도 제법 몸에 땀이 좀 나고 만만치 않네 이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오케이, 잘하셨고요. 자, 반대쪽 엉덩이도 한번 해볼게요. 잡고 배 힘, 다리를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운동하시다 보면 내 몸이 좌우가 좀 다르다, 동작할 때 한쪽은 잘 되는데 어느 한쪽은 잘 되지 않는다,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그런 느낌이 많이 강하게 드신다면 여러분들이 몸에 많이 틀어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으로 몸의 대칭을 맞춰주셔야지 병원 갈 일이 줄어들어요. 오케이. 자, 다시 어깨 운동. 자, 이번에는 양손을 같이 한번 가볼 거예요. 뻗어줍니다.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쭉 내리고.
그렇지. 뻗고 내리고. 어깨가 너무 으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내려놓고 팔을 구부리고 펴주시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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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어깨 말리지 않게 최대한 가슴을 열어준 상태에서 동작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이제 코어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의자에 팔꿈치를 대고 엎드려서 플랭크 자세. 몸은 일직선, 허벅지하고 배에 힘을 단단하게 주고 한 30초 정도 버텨주는 겁니다. 몸이 일자 막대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렇게 허벅지랑 배에 힘을 주고 잠깐 휴식 버텨주는 거예요. 너무 힘이 드시면은 잠깐 힘을 풀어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30초 정도는 복부의 힘으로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정도의 코어가 만들어져야지 여러분들의 자세나 근력이 어느 정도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갈 텐데 이렇게 플랭크 자세에서 번갈아 가며 무릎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몸이 일자가 유지돼야 돼요. 허리가 아래로 처지거나 아니면은 지나치게 엉덩이가 높아지면 운동 효과가 반감이 됩니다. 그래서 몸은 일직선 계속 유지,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코어의 긴장을 느끼시면 운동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의자를 활용한 10분 전신 근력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운동은요, 운동 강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매일 일주일에 5회 이상 매일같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운동하고 이 정도 운동으로도 너무 이렇게 근육통이 심하거나 좀 다음날 피곤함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운동하고 하루 휴식, 하루 운동하고 하루 휴식, 이렇게 이틀 텀으로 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